moni_bar 오픈합니다. 오늘의 칵테일은 밀라노입니다. 밀라노에 가고 싶어요.
내년엔 꼭.
믹싱 글라스를 준비해주세요.
기분이 좋아 보이네요.
어김없이 나오는 또솔루트 보드카. 보드카 30ml 넣어줄게요. 밀라노의 대표적인 술 캄파리입니다. 마시면 마실수록 매력적이에요. 캄파리 30ml 넣어줍니다. 스위트 베르무트 30ml 넣어주세요. 얼음을 가득 채워줍니다. 바스푼으로 저어줄게요. 잔을 준비해주세요. 동그란 얼음을 넣어줄게요. 칵테일을 잔에 따라줍니다. 꼭 가보자 이탈리아. 오렌지 껍질로 마무리해주면 타다! 밀라노에 가고 싶어 만든 밀라노 완성. 마셔봐요.
완전 오렌지 맛있다.
오렌지 향이 되게 상당히 괜찮네요.
<laughs> Buongiorno. 완전 이탈리아.